안녕하세요. 신쌤입니다. 드디어 길고 지루한 더위가 물러가고 가을 냄새가 물씬 풍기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아직도 한낮에는 꽤 더운데요. 아침 저녁으로는 정말 상쾌하고 시원한 가을바람이 불어와서 마음을 간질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특히 가을이 되면 문득 생각나는 가을과 정말 잘 어울리는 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프랑수아즈 사강의 브람스를 좋아하세요입니다. 프랑수아즈 사강은 대중적으로도 정말 인기 있는 프랑스 작가고요. 사강의 책 중에서 이 책이 가장 유명하지 않나 싶습니다. 저에게 사강은 몇 가지 키워드로 요약이 되는데요. 정말 매력적인 젊은 천재 또는 악동, 반항아, 그리고 자유인 이 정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모두 제가 가지지 못한 이미지여서요. 제가 좀 동경하는 작가이기도 합니다. 사강은 18살이라는 나이에 슬픔이여 안녕이라는 책으로 문단에 화려하게 데뷔합니다. 처음부터 비평가상을 수상하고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작가가 되는데요. 정말 어린 나이에 부와 명예를 모두 거머쥐게 됩니다. 이것이 사실 사강에게 행운이었는지 불행이었는지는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일찍 거둔 성공으로 허무에 빠졌을까요? 사강은 속도에 집착했다고 합니다. 정말 커다란 자동차 사고를 겪기도 하는데요. 죽을지도 모르는 고비를 겪었지만 사강은 살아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책이 나오는데요. 브람스를 좋아하세요. 이 사강의 대표작은 겨우 24살에 나왔습니다. 젊은 천재 사강은 세상 모든 것에 반항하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사강은 그래서 마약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마약을 소지하고 있다가 걸려서 재판을 받게 되는데요. 정말 유명한 말을 남기죠. 나는 나를 파괴할 권리가 있다. 저는 실제로 그렇다고 믿고 있진 않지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강을 좀 동경합니다. 브람스를 좋아하세요. 이 책은 제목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 제목이 아니었다면 이렇게까지 유명해졌을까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제목의 핵심은 뒤에 붙은 점점점입니다. 먼저 줄거리를 간단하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책의 주인공은 39살의 여성 폴입니다. 폴은 한번 이혼을 했던 경험이 있고요. 지금 일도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실내 건축가, 실내 장식가입니다. 폴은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가 있는데요. 로제입니다. 로제는 폴보다 나이가 꽤 많은 남성입니다. 사실 폴에게는 걱정이 별로 없는데요. 이 로제가 유일한 걱정입니다. 로제가 너무 바람둥이에요. 그리고 폴을 항상 불안하게 만듭니다. 이때 폴에게 새로운 남성이 등장하는데요. 25살에 폴보다 14살이나 젊은 아주 잘생긴 매력적인 남성입니다. 이 시몬이 폴에게 빠져서 계속 구애를 하게 돼요. 결국 이 책은 세 남녀의 삼각 로맨스입니다. 사실 로제 때문에 심란한 상황에서 시몬이라는 남성이 등장하는 거거든요. 브람스를 좋아하세요? 이 말은 데이트 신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의 제목은 브람스를 좋아하냐고 묻는 시몬의 물음이 아니고요. 시몬의 물음을 자기가 혼자서 곱씹어보는 폴의 대사입니다.
브람스를 좋아하세요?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죠. 데이트를 신청하는 시몬의 이 질문이 폴에게 작은 파문을 일으킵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자 브람스를 좋아하세요? 라는 그 짧은 질문이 그녀에게는 갑자기 거대한 망각덩어리를, 다시 말해 그녀가 잊고 있던 모든 것, 의도적으로 피하고 있던 모든 질문을 환기시키는 것처럼 여겨졌다. 브람스를 좋아하세요? 자기 자신 이외의 것, 자기 생활 너머의 것을 좋아할 여유를 그녀가 아직도 갖고 있기는 할까? 폴은 브람스를 좋아하냐는 이 질문에 대해서 자기 자신을 자각하게 됩니다. 이 소설에 등장하고 있는 인물들은 프랑스인들이고요. 사실 프랑스인들에게 브람스는 별로 익숙한 작곡가가 아니라고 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도 좀 그래요. 브람스는 굉장히 진지하고 진중하고 좀 처연하기까지 한 느낌인데 뭔가 낭만적이고 우아한 프랑스 사람들과 좀 어울리지 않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브람스를 좋아하냐는 질문은 평상시 내가 생각해보지 않았던 나와는 좀 다른 것들에 대해서 나 자신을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를 제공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를 좋아하냐고 묻는다는 것이요. 사실 우리가 평상시에 내가 뭔가를 좋아하는가라는 질문을 잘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보통 사람들은 나에게 그런 것을 묻습니다. 넌 이것을 할 수 있는가? 너는 이것을 해야 하는가? 내가 뭔가 반드시 해야 하는 것, 이뤄내야 되는 것, 내가 해야 되는 일, 해야 되는 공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보통 생각을 하는데요. 내가 뭔가를 좋아하는가는 굉장히 나 자신의 내면을 물어보는 그런 질문이죠. 그리고 평상시에 이런 질문을 우리가 잘 하지 않습니다. 시몬이 던진 브람스를 좋아하냐는 질문은 정말 낯선 대상에 대한 나의 취향을 생각해 보게 합니다. 그리고 사실 폴은 이 질문에 좀 당황한 것 같아요. 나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여기에서부터 폴의 자각이 시작되고 저는 그래서 이 소설은 사실상 폴의 성장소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폴은 로제와 시몽 사이에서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나에게 너무나 익숙한, 너무나 가깝고 너무나 편안한 사람, 하지만 나를 외롭게 하는 사람. 나를 너무나 사랑하고 나에게 열정적인 사람, 하지만 뭔가 불편하고 나랑 맞지 않는 이 느낌. 둘 중에 무엇을 선택해야 될까요? 그런데 폴의 선택은, 이 책의 결론은 약간 찝찝하게 끝납니다. 저는 사실 결론이 더 좋았는데요. 마음에 들지 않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워낙에 유명한 결론이긴 하지만 제가 여기서 이야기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혹자는 폴이 결국은 항상 관성에 그냥 갇혀버린 것이 아닌가 이렇게 답답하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분명히 폴이 성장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성장의 단초를 만들어준 것은 결국 낯선 것, 브람스, 시몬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결국은 폴은 똑같은 선택을 만약에 했다 해도 이전의 폴과 이후의 폴은 분명히 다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는 브람스를 좋아하는가? 폴은 자신에 대해서 분명히 생각을 해봤을 거예요. 그리고 그 답을 알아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답에 따른 자신의 선택을 한 거고요. 그것에 대한 결과는 결국은 자신이 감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뒤에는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폴은 이제는 조금 더 자기 자신에게 잘 맞는 자기 자신의 답을 찾아가는 삶을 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국 로제를 택하는가 시몽을 택하는가의 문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선택할 수 있는가가 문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런 폴의 결론은 사강에 나는 나를 파괴할 권리가 있다라고 하는 생각과 일맥상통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 책이 가을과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것은 단지 이 책이 로맨스 소설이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바로 이 책의 제목에 나오는 브람스 때문입니다. 이 소설에서 브람스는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문학적 장치를 가지고 있는데요. 브람스의 사랑과 이 소설의 인물들이 좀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브람스의 사랑 이야기는 이 음악 역사에서도 정말 유명한 그런 이야기인데요. 이 브람스의 사랑 이야기 때문에 저는 브람스의 음악을 들으면 괜히 더 처연하고 더 슬퍼집니다. 젊은 브람스가 음악을 시작했을 때, 그리고 그의 재능을 꽃피우기 시작할 때 정말 운명적인 만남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슈만과 그의 아내 클라라입니다. 브람스는 친구 요하임의 소개를 받아서 두 부부를 만나게 되는데요. 슈만과 클라라는 이미 유명한 음악가였고요. 슈만은 브람스의 음악을 듣고 정말 극찬을 하게 돼요. 브람스야말로 베토벤의 뒤를 잇는 거장이 될 것이다 라고 슈만이 극찬을 하면서 브람스가 더 유명해집니다. 그리고 브람스는 두 부부와 계속해서 만나면서 함께 음악을 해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비극이 찾아오게 돼요. 이 슈만이 정신병에 걸려서요, 이 자살을 시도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슈만은 자기 발로 스스로 정신병원에 들어가게 돼요. 결국 부인 클라라는 이 자식들도 자기가 돌봐야 되고 일도 해야 되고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스승과 같은 슈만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또 클라라를 존경하던 브람스는 물심양면으로 이 집안을 돕게 됩니다. 그리고 클라라는 정말 워킹맘으로 힘들게 살아요. 남편도 뒷바라지 해야 되고 또 자식도 키워야 됩니다. 클라라는 그 스스로가 정말 재능이 넘치는 피아니스트였고요. 여기저기 음악 여행을 다니면서 또 돈을 벌어야 되는 상황에 처합니다. 클라라는 부인으로서, 엄마로서, 그리고 음악가로서 이 워킹맘의 삶을 열심히 살아가게 되고요. 거기에 의지가 되어준 것은 브람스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과정에서 브람스는 스승의 아내였던 클라라를 깊이 사랑하게 돼요. 이후 슈만이 그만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럼 이제 브람스는 클라라와 이어질 수 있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슈만이 세상을 떠나자 브람스는 클라라 곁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끝까지, 생애 끝까지 클라라를 우정으로서 끝까지 지키고요. 그 사랑을 그냥 간직하게 됩니다. 이 브람스의 슬픈 사랑은요, 정말 음악을 들을 때 이게 생각이 나서 그런지 더 가슴을 울리는 면이 있습니다. 이 브람스와 클라라의 14살 차이 나는 이 사랑, 그리고 또 슈만과의 삼각관계, 이것을 이 소설에서 그대로 차용하고 있는 것이죠. 젊은 날의 브람스는 시몬처럼 미소년이었습니다. 그는 세상을 떠날 때까지 다른 여자와 결혼하지 않았고요. 끝까지 클라라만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수염이 길고 또 맥주를 하도 많이 마시고 이래가지고 굉장히 풍채 좋은 아저씨가 됩니다. 마지막도 되게 슬픈데요. 클라라가 먼저 죽고 곧 이어 브람스가 뒤따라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브람스를 좋아하시나요? 저는 브람스를 참 좋아하는데요. 제가 브람스를 좋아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이 곡을 제가 듣고 나서인데요. 인터메조라는 곡입니다. 작품 번호 118번의 2번 곡인데요. 유튜브에서 우연히 피아니스트 선우예권의 연주를 듣고 제가 그 자리에서 막 울었었어요. 이렇게 듣자마자 운 곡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파워 F이기 때문에 음악을 듣고 잘 우는데요. 특히 브람스의 곡은 유달리 좀 슬픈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 브람스의 스토리를 알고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혹시 아직 브람스에 관심을 가져보지 않으신 분이 계시다면 이번 기회에 한번 가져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원래 저는 피아노 곡을 좋아하는데요. 특별히 가을이 되면 왠지 바이올린 선율이 뭔가 마음을 후벼 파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브람스 곡 하나 더 소개해드리면요. FAE 소나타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중에 3악장 스케르조가 브람스의 작품인데요. 이 FAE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모토입니다. 사실 브람스의 친구 요하임의 모토고요. 이 요하임의 모토를 가지고 만든 게 바로 이 FAE 소나타입니다. FAE는요, 독일어로 frei aber einsam, FAE, 자유롭지만 고독하게 라는 뜻입니다. 이 모토가 브람스에게 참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우리의 인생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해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요. 자유로운 사람은 고독할 수밖에 없고요. 두 가지를 다 감내해야 할 겁니다. 브람스는 사실 자유롭고 싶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런 삶을 살게 되었는데요. 자유롭지만 고독하게 이 삶을 즐기는 것 자체도 가치 있는 삶, 멋진 삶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Frei aber einsam은 제가 동경하는 모토인데요. 가을에 이보다 더 잘 어울리는 말이 있을까 싶습니다. 가을에는 좀 고독해도 되지 않을까요? 이번 가을 자유롭지만 고독하게 스스로에게 나는 과연 브람스를 좋아하는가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면 어떨까요? 저는 다음에 다른 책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